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가 토선생입니다. 매일 국내 해외 경기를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 프리뷰 이 영상만 보셔도 적중률 상향 되실 겁니다. 초보자분, 한폴락 하시는 분, 조합이 어려우신 분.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나 카톡 아이디 검색 투 삼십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보시길 바랍니다. 사월 칠일, 팔일 해외 축구 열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프로시노네 vs 볼로냐. 프로시노네, 이탈리아 일부 십팔 위. 프로시노네가 올 시즌 모든 승리를 홈에서 가지고 오는 전력인 것은 맞다. 다만 이 양상도 상위권을 상대로는 통하지 않는 모습이 짙은 편. 중앙을 쓰면서 과감하게 슈팅으로 이어가는 것을 선호하는 편이지만 아무래도 단단한 중원을 가진 상위권 팀을 상대로는 공격적인 모습보다는 수비적인 약점이 더 두드러지는 편. 특히 프로시노네가 홈원정 가리지 않고 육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무실점 경기를 치러본 경험조차 없다. 볼로냐, 이탈리아 일부 사 위. 볼로냐의 경우는 원정에서의 화력이 홈과 비교하면 떨어진다는 평가가 있다. 다만 최근 라치오 아탈란타를 상대로 원정에서 두 골을 기록하는 등 이 약점도 상당히 많이 지운 상태. 기본적으로 전임 감독 시절부터 단단한 수비와 중원을 중시하는 편이라서 원정에서도 쉽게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지는 않았던 것이 강점이다. 프로시노네와의 상성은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볼로냐가 우세한 매치이다. 기본적으로 중원이 강한 팀이라는 점을 생각해야 할 것 같다. 중원이 단단한 팀을 만나는 상황에서는 프로시노네가 플랜 A 공격을 잘 가져가는 편은 아니었고 오히려 슈팅을 많이 내주는 수비적인 약점이 두드러지는 편이다. 볼로냐의 원정 득점력도 최근 약점이라고 보기에는 어려워진 것도 사실이다. 토선생 픽. 승패, 볼로냐 승. 핸디, 볼로냐 승. 언오버, 언더. 에이씨 몬차 vs 나폴리. 몬차, 이탈리아 일부 십일 위. 페시나가 퇴장 징계로 인해서 나올 수 없다. 최근 사 대 삼 일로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팀을 이끈 자원이라서 공격력에서의 누수는 생각보다 클 전망이다. 다만 몬차가 중앙에서의 공격력을 포기하고 삼백을 가동하는 상황을 상정할 수도 있을 것이다. 이 상황에서는 의외로 나폴리를 상대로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홈에서는 일 승 일 무로 생각보다 성적이 나폴리 상대로 좋다. 나폴리, 이탈리아 일부 팔 위. 중앙이 견고한 팀을 상대로는 확실히 난조를 보일 수도 있는 전력이다. 로보트카가 확실히 피지컬이나 압박에 대응하는 데는 애로 사항이 있기 때문이다. 지난 경기에서도 중앙이 강한 아탈란타를 상대로 로보트카가 상당히 부진한 모습이다. 몬차가 대놓고 내려앉는 상황에서의 해법을 찾기 어려운 상황일 수 있는데 흐비차가 사월 중순까지 허벅지 부상으로 빠질 것이라는 소식도 들어온 상황이다. 코멘트.
몬차가 비기기 작전으로 간다면 성과가 있을 수 있다. 애초에 페시나가 없는 상황에서 나폴리와의 중앙 싸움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 삼백으로 가면서 몬차가 잘하는 비비기에 들어갈 가능성도 있을 것. 나폴리가 몬차같이 중앙에서의 압박에 능한 팀을 상대로는 로보트카의 문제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흐비차가 없다는 것도 생각보다는 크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몬차 승. 언오버, 언더. 호펜하임 vs 아우크스부르트. 호펜하임, 독일 일부 구 위. 아우크스부르크를 상대로도 꽤 고생을 했던 전력이다. 중앙을 잡아먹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전반적으로 강한 편이지만 난전을 만드는 아우크스부르크의 저력과 공격성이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 최근 아우크스부르크가 중앙을 막아버리면서 수비력도 어느 정도 챙기는 만큼 극단적으로 앞선에 힘을 주는 스타일이 잘 통할 수 있을지도 미지수다. 아우크스부르크, 독일 일부 칠 위. 지난 경기에서도 상대 공세를 일 점으로 막아내면서 무승부를 기록할 수 있었다. 지난 경기에서는 바르가스 데미로비치가 모두 없어서 무승부로 만족을 해야 했지만 이 두 선수가 돌아온다면 공격과 수비에서 의외로 괜찮은 밸런스를 보여줄 수도 있을 듯. 호펜하임을 상대로는 최근 이 승 일 무로 전적도 어느 정도 괜찮게 가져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다. 코멘트. 아우크스부르크가 우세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만큼 아우크스부르크의 최근 밸런스가 상당히 좋아진 모습이다. 수비라인에서의 누수를 생각해서 핸디캡을 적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기는 한데 아우크스부르크가 자신들이 잘하는 공격성을 선보이면서 호펜하임을 제압할 가능성도 있어 보이는 매치이다. 토선생 픽. 승패, 아우크스부르크 승. 핸디, 아우크스부르크 승. 언오버, 언더. 호펜하임 vs 아우크스부르트. 맨유, 잉글랜드 일부 육 위. 오티에서는 리버풀에게 이 연승을 달리고 있기는 하다. 다만 지난 경기에서도 첼시와 예능 경기를 치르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을 생각하면 이 매치도 상당히 불안해 보이고 있다. 특히 수비진이 우세를 전혀 버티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준 점은 충격적일 정도였다. 에프에이컵에서 이긴 것은 당시 클롭 감독이 주전들에게 할애한 시간이 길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클롭이 힘을 뺄 이유는 하등없다. 리버풀, 잉글랜드 일부 일 위. 리버풀이 이 경기를 지면 리그 우승 가능성이 급락하는 상황이다. 따라서 리버풀이 에프에이컵에서 살라 등 주전들의 체력을 조절한답시고 일찍 벤치로 내리는 선택을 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다. 일단 당시 주전들이 있는 상황에서는 맨유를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고 브라이튼을 상대로도 결정력은 다소 아쉽기는 했지만 찬스를 만들어내는 데는 무리가 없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코멘트. 이번에는 리버풀이 복수를 할 차례라고 보고 있는 매치이다. 주전들이 있는 상황에서는 패배한 에프에이컵에서도 우세한 흐름이었다. 당시에는 체력을 조절한다고 하면서 주전들을 뺀 것이 패착이 되었지만 우승을 해야 하는 지금에는 리버풀 주전들이 할애받는 시간이 많을 전망이다. 맨유의 수비가 너무 헐거운 것은 시즌 내내 이어지고 있다. 토선생 픽. 승패, 리버풀 승. 핸디, 리버풀 승. 언오버, 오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vs 리버풀. 볼프스부르크, 독일 일부 십삼 위. 적극적이고 압박 지향적인 하센휘틀 감독. 지난 경기에서도 이 양상으로 기대 득점을 이, 스물여덟 골까지 늘리는 등 코바치 체제보다는 확실히 보는 맛이 있다. 다만 이 양상은 웅크리고 역습으로 가는 성향에게 약한 편인데 사우스햄튼 시절에도 이 양상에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 경질로 이어지기도. 문제는 묀헨글라트바흐가 철저하게 역습에 열중하고 있다는 것과 볼프스부르크가 홈에서도 묀헨글라트바흐를 상대로 이 무 일 패로 고전하고 있다. 묀헨글라트바흐, 독일 일부 십사 위. 묀헨글라트바흐가 역습 상황에서 어느 정도 힘을 낼 수는 있을 것. 앞서 언급한 대로 볼프스부르크와의 전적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다. 다만 올 시즌에도 중앙에서의 저지력과 패스 허용이 상당히 약점인 상황. 볼프스부르크가 매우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양상을 만드는 상황에서는 묀헨글라트바흐도 실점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을 각오해야 할 것으로 본다. 코멘트. 오버 이, 오와 무승부를 기대해보는 매치. 일단 볼프스부르크가 상당히 묀헨글라트바흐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 사실이고 적극적인 공격도 묀헨글라트바흐의 역습에 당하게 되는 요소가 될 수도 있다. 물론 적극적인 공격이 잘 통하는 모습은 인상적으로 볼 수 있었고 묀헨글라트바흐도 중앙에서의 저지력이 장점은 아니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묀헨글라트바흐 승. 언오버, 오버. 볼프스부르크 vs 묀헨글라트바흐. 볼프스부르크, 독일 일부 십삼 위. 적극적이고 압박 지향적인 하센휘틀 감독. 지난 경기에서도 이 양상으로 기대 득점을 이, 스물여덟 골까지 늘리는 등 코바치 체제보다는 확실히 보는 맛이 있다. 다만 이 양상은 웅크리고 역습으로 가는 성향에게 약한 편인데 사우스햄튼 시절에도 이 양상에 대응을 하지 못하는 것이 경질로 이어지기도. 문제는 묀헨글라트바흐가 철저하게 역습에 열중하고 있다는 것과 볼프스부르크가 홈에서도 묀헨글라트바흐를 상대로 이 무 일 패로 고전하고 있다. 묀헨글라트바흐, 독일 일부 십사 위. 묀헨글라트바흐가 역습 상황에서 어느 정도 힘을 낼 수는 있을 것. 앞서 언급한 대로 볼프스부르크와의 전적도 상당히 괜찮은 모습이다. 다만 올 시즌에도 중앙에서의 저지력과 패스 허용이 상당히 약점인 상황이다. 볼프스부르크가 매우 공격적이고 적극적인 양상을 만드는 상황에서는 묀헨글라트바흐도 실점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을 각오해야 할 것으로 본다. 코멘트. 오버 이, 오와 무승부를 기대해보는 매치. 일단 볼프스부르크가 상당히 묀헨글라트바흐에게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이 사실이고 적극적인 공격도 묀헨글라트바흐의 역습에 당하게 되는 요소가 될 수도 있다. 물론 적극적인 공격이 잘 통하는 모습은 인상적으로 볼 수 있었고 묀헨글라트바흐도 중앙에서의 저지력이 장점은 아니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묀헨글라트바흐 승. 언오버, 오버. 칼리아리 vs 아탈란타. 칼리아리, 이탈리아 일부 십육 위.
섬 연고지의 특성을 이용해서 홈에서 강한 면모를 보여주는 전력이라는 점은 맞다. 다만 강한 전력을 가진 강호들을 상대로는 지는 것이 일상이다. 아무래도 이동일의 이득이 압박 싸움에서의 에너지 레벨 우위로 이어지는 것인데 강호들은 압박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유려한 연계가 가능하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실제로 올 시즌 홈에서도 볼로냐를 이긴 것을 제외하면 칼리아리가 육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한 적은 없다. 아탈란타, 이탈리아 일부 육 위. 아탈란타의 변수라고 한다면 주중 경기를 피오렌티나와 치렀다는 것이다. 패배를 기록하면서 분위기가 꺾일 우려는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냉정하게 중앙에서의 전력에서 칼리아리에게 밀리는 팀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것이 사실이다. 아탈란타가 중앙 공격형 미드필더를 사용하는데도 익숙한 전력이기도 하고 지난 경기에서도 에데르손과 스카마카 등을 선발해서 제외하면서 엔트리를 백 퍼센트 활용한 것도 아니었다. 코멘트. 아탈란타가 유리한 매치라고 봐야 할 듯 아무리 주중 경기를 치르면서 리스크가 있다고 하더라도 중앙 전력에서 칼리아리에 밀리는 팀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본다. 지난 주중 경기에서도 아탈란타가 주전들을 풀로 끌어다 쓴 상황이라고 하기는 어렵고 칼리아리도 홈에서 강호들을 상대하는데 한계가 없지는 않다. 토선생 픽. 승패, 아탈란타 승. 핸디, 아탈란타 승. 언오버, 언더. 엘라스베로나 vs 제노아. 베로나, 이탈리아 일부 십오 위. 제노아를 상대로는 최대한 경기를 저득점 양상으로 몰고 가는 것이 우선. 세르다르와 두다의 개인 기량과 on the ball 역량에 상당히 높은 비중을 두는 편인데 중앙이 두터운 팀을 상대로는 아무래도 개인 기량만 가지고는 득점력을 확실하게 보여주기가 어렵다. 그래도 제노아의 현재 투톱 중 하나가 날아간 상황이라서 대놓고 비기기 작전으로 가는 것도 현실성이 없지는 않다. 제노아, 이탈리아 일부 십이 위. 지난 경기에서 레테귀가 부상으로 빠졌다. 사실 경고를 받아버린 시점에서 옐로 트러블로 인해서 이 경기 결장은 확정된 상황이다. 미드필더진의 구성은 상당히 단단한 편이기는 해도 양측면 윙백의 공격적인 기여에서 기복이 심한 편이라는 점이 아쉬울 것 같은 상태인데 투톱이 낮은 엑스지를 높은 효율로 골로 연결시켜주는 전력이라서 한 선수만 빠져도 타격이 크다고 할 수 있을 것이다. 코멘트. 언더 이, 오를 일 순위로 삼고 구글 검색 마진가티비 무승부도 가능은 할 것으로 보인다. 일단 제노아의 두터운 수비벽과 중원을 베로나가 효과적으로 공략하기는 어려워 보이는 것이 사실. 다만 제노아의 투톱 중 하나도 나오기 어려운 상황이고 측면에서의 지원도 기복이 심한 제노아의 특성상 베로나가 비기기 작전으로 나서면 뚜렷한 수를 내지 못할 수도 있다. 토선생 픽. 승패, 무승부. 핸디, 제노아 승. 언오버, 언더. 세필드 vs 첼시. 세필드, 잉글랜드 일부 이십이. 아무리 첼시가 올 시즌 부진한 모습이라고 하지만 셰필드가 첼시를 상대로 맞불을 놓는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다. 일단 리버풀전에서도 전반을 한 골로 막아내면서 어느 정도 버티는 모습을 낮은 라인을 동원해서 보여주는 모습. 다만 후반전에는 급격하게 수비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세 경기에서 허용한 여덟 골 중 일곱 골을 후반에 허용하고 있다. 첼시, 잉글랜드 일부 십이.
팔머의 최근 폼이 좋다고는 하지만 잭슨과 무드릭이 가진 투박함은 셰필드를 상대로 전반부터 낮은 라인을 돌파하는 on the ball 역량을 기대하기 어렵게 만드는 요소이다. 그래도 첼시가 주도권을 잡고 밀어붙일 것으로 볼 수 있을 것이고 이 플레이에 셰필드가 구십 분간 페이스를 유지하고 있는 상황은 아니다. 결국 경기력과는 별개로 결과는 찾을 수 있을 것으로 보는 것이 옳을 것이다. 코멘트. 첼시가 이길 것이다. 전반을 버티는 능력은 셰필드가 보여줄 수는 있으되 후반에는 와르르 무너지는 모습이 너무 잦다. 구글 검색 마징가티비 물론 첼시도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신뢰를 보내기는 어려운 팀이고 특히 낮은 라인을 돌파하는 것을 어려워할 가능성을 배제하기는 어렵다고 본다. 토선생 픽. 승패 첼시 승. 핸디 첼시 승. 언오버 언더. 토트넘 vs 노팅엄. 토트넘 잉글랜드 일부 오 위. 토트넘이 현재 가지고 있는 문제는 제법 있다. 일단 메디슨과 클루셉스키의 동선 문제와 기동성 이슈다. 때문에 전반부터 골을 터뜨리면서 쉽게 가는 경기가 적은 모습. 지난 경기에서는 전반에 존슨이 골을 넣기는 했지만 세트피스였다. 세트피스에서도 수비적인 약점이 두드러지는 가운데 공격적인 팀 특성상 늘 측면 역습 공간이 빈다는 점도 수비에서는 상당히 크게 느껴지고 있다. 노팅엄, 잉글랜드 일부 십육 위. 노팅엄이 확실히 수비와 역습으로 승점을 따오는 데는 능한 모습이다. 지난 경기 풀럼을 상대로도 노구의 터치 숫자를 줄여버리면서 주도권만 주었지 사실상 찬스는 노팅엄이 더 많았다. 리버풀도 노팅엄에게는 한 골로 겨우 승리를 기록하는데 그치는 모습. 최근 장신 공격수 우드가 폼이 좋은 상황이기도 하고 양 윙어들을 쓰는 역습도 공간을 많이 쓸 수도 있을 것 같다. 코멘트. 언더 삼, 오를 픽하는 것이 제일 나을 수도 있겠다. 구글 검색 마징가티비 토트넘이 가지고 있는 공격에서의 조합 문제를 생각해야 할 것으로 보이고 노팅엄도 실점을 줄이고 역습이나 세트피스 한 방을 노릴 수 있는 상태이다. 최근 토트넘이 전반부터 골이 나오면서 쉽게 가는 상황이 잘 나오고 있는 분위기도 아니다. 토선생 픽. 승패 토트넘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유벤투스 vs 피오렌티나. 유벤투스 이탈리아 일부 삼 위. 피오렌티나를 상대로는 오히려 중앙에서의 힘이 밀리는 경우가 잦다. 주중 경기를 치르는 상황이어도 피오렌티나는 평소에도 로테이션을 돌리면서 중원에서의 힘을 유지하는 스타일이다. 다만 삼백이 견고하고 중앙에서의 경합 능력도 어쨌든 있는 편이라 피오렌티나의 공세를 막아세우는 것 정도는 가능했다. 피오렌티나의 수비가 박스 안에서는 명확한 편은 아니라 블라호비치를 이용한 단순한 공격도 어느 정도 통하는 양상이다. 피오렌티나, 이탈리아 일부 십 위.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와의 rivalry가 상당한 수준이라서 유벤투스와의 매치는 늘 분위기가 뜨겁다. 물론 피오렌티나가 유벤투스를 상대로 그다지 공격적인 성과를 내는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는 편, 오 피오렌티나의 노구 퀄리티도 별로인 모습이고 이 때문에 측면에서의 전개가 통하지 않으면 유벤투스의 완강한 중앙 수비에 곤란함을 겪는 경우가 많다. 코멘트.
언더 이, 오 양상에서 유벤투스가 이기는 것을 상정할 수 있을 것 같다. 일단 피오렌티나에게 주도권을 내준다고 하더라도 삼백의 퀄리티로 한 골 차이의 신승을 기록하는 것으로 응수하는 중 피오렌티나의 박스 수비가 불안해서 블라호비치를 단순하게 써먹는 것도 효과가 없지는 않은 편이다. 토선생 픽. 승패 유벤투스 승. 핸디 무승부. 언오버 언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으로 봐주시고 유료자료 및 최종 조합픽은 가족방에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가족방 문의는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주세요.